안녕하세요. 나만의 개인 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. 어, 오늘 이 시간에는 그 개인회생에서 변제 기간, 내가 과연 얼마 기간 동안 법원에 월 변제금을 납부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개인회생에서는 기본적으로 변제 기간은 오 년입니다. 그 규정에 어, 변제 기간이 오 년을 초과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해서 최장 기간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 변제 기간을 오 년으로 산정을 해서, 어, 개인회생 결정을 받으시게 되는데요. 기간이 다 오 년으로 뭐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그 기간을 딱 오 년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라 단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 기간에 대한 것을 결정할 때 중요한 것은 내 변제금입니다. 변제금. 내가 갖고 있는 전체 원금, 이자, 이 채권액에서 내 변제금으로 과연 얼마 동안 갚아야지 원금이 다 갚아지는지, 그리고 원금과 이자까지도 갚아지는지, 이걸 가지고 이제 크게 네 가지로 그 변제기간을 산정하게 되는데요. 어, 제일 많은 경우는 그 규정되어 있듯이 오 년 동안 변제하시는 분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긴 합니다. 어, 왜냐하면 오 년이란 변제기간은 내가 월 변제금으로 변제를 쭉 해가도 오 년, 그러니까 육십 개월이 다 찰 때까지 변제를 해도 원금도 다 갚지 못한다. 이런 경우에 이제 오 년이 변제 기간이 되거든요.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죠. 어, 근데 두 번째로 내가 이제 변제금이 좀 커서, 어, 오 년 안에 원금이 다 갚아진다. 그 기간이 삼 년 그리고 오 년 사이에 내가 원금이 뭐 삼십육 개월 이후에 사십 개월, 뭐 사십오 개월 이렇게 갚으면 원금이 다 갚아진다. 그러면 이제 그 기간까지 원금을 다 변제하게 되는 그 시점까지만 변제를 하게 되거든요. 그 기간은 삼십육 개월에서 육십 개월 사이의 기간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내가 조금 더 이제 변제금이 커서 삼 년 안에 원금이 다 갚아지고 이자도 일부 갚아진다. 이런 경우에는 삼 년 삼십육 개월로 변제 계획안을 짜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뭐 삼십오 개월까지 원금을 다 갚고 뭐 한 달하고 조금 더 이자를 변제하게 된다. 그러면은, 어, 변제 계획안을 원금을 갚는 변제 계획안, 그리고 나머지 이자를 조금 더 갚는 변제 계획안, 그래서 이제 삼십육 개월 삼 년으로 기간을 맞추어서 변제 계획안을 작성하게 되어 있죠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내가 가용소득이 크거나 아니면 부양가족이 작아서 한 달에 내는 변제금이 정말 크신 분들도 계세요. 뭐 소득이 많은 분들도 개인회생을 신청해야 되마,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. 이런 경우에는 삼 년도 안 되는 기간 안에 원금 이자가 다 갚아지시는 분들도 계세요. 뭐 불과 뭐 이십사 개월, 뭐 삼십 개월이면 원금뿐만 아니라 이자까지도 다 갚아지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런 분들은 당연히 원금 플러스 이자까지 다 갚게 되는 그 시점까지만 변제를 하는 걸로 변제 계획안을 작성하면, 어, 인가결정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개인회생은 기본적으로, 어, 변제기간이 오 년입니다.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이 그 경우에 해당이 되죠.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변제금이 크신 분들은, 어, 삼 년으로도 그 이하로도 변제기간이, 어, 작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소득하고, 어, 음, 내 가용소득을 산정을 해보시면, 그리고 원금과 이자, 내 채권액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내가 과연 얼마나 갚으면 개인회생이, 어, 끝날 수 있는지 계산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은 개인회생 변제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